무한히 펼쳐진 자연과 역동하는 계절, 끝없는 화려함과 영혼의 고요함이 공존하는 곳. 기억되는 과거, 나아가는 현재, 과거와 현재가 만나 삶과 예술이 만나 조화를 이루는 곳. 담양이 당신에게 말합니다. 담양은 우리와 닮았다고. 담양은 우리를 담고 있다고. 담양을 담다. 담양 과거를 담다. 담양은 1979년 국민의 날 제정을 시작으로 1980년부터 매년 5월이 되면 담양 군민의 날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다채로운 행사가 열려 국민과 향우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애향심 고취와 국민 화합의 계기가 되었던 담양 군민의 날. 1999년 담양군에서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던 행사들을 국민의 날로 통합, 2000년 조례안 개정을 통해 담양 군민의 날은 대나무 축제와 함께 담양의 대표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올해부터는 대나무 축제와 분리하여 오롯이 국민을 위한 국민의 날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로 추진하였습니다. 이곳에서 함께 기뻐하고 소통하는 담양 군민의 뿌리를 닮은 담양. 담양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담양 지금을 담다. 풍요로운 삶과 격조 높은 문화가 빛나는 천년의 역사가 담긴 고장. 담양은 그렇게 우직하게 걸어왔습니다. 대나무 잎을 살랑이게 만드는 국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민생에 집중해 국민을 섬기며 하늘 높이 자라는 대나무처럼 국민과 함께 새로운 담양을 향해 나아갑니다. 담양군의 노력에 국민 여러분 역시 열화와 같은 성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담양군의 노력만으로는 이룰 수 없는 쾌거입니다. 우리 군은 담양군민의 근면 성실함과 창의성을 본받아 앞으로 더욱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담양 미래를 담다. 담양은 인공지능 AI 시대에 농업의 미래전략 사업화로 잘 사는 부자 농촌을 실현합니다. 따뜻한 복지시책 확대로 맞춤형 복지 시스템인 향촌복지를 시행하겠습니다. 담양형 일자리 창출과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문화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의 질을 위해 정주 여건을 개선합니다. 담양은 물론 관광객이 함께 행복한 남도문화 관광도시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국민과 소통을 통한 포용적 공감 행정을 구현하겠습니다. 담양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담양을 경유하는 철도를 통해 관광 특수를 누리며 내륙관광 1번지로서 3천만 관광객 시대에 포문을 엽니다. 정신적으로 지쳐있는 현대인들을 위로해줄 정신적 휴양지로서의 담양은 체류형 관광도시로 새로 태어납니다. 국민이 살기 좋은 도시 담양을 만들기 위해 정주 여건 조성을 통해 전 지역의 균형 개발을 이룹니다. 어머니의 굳건한 마음을 닮은 담양은 앞으로도 국민들의 마음을 담아 잘 사는 담양을 만들겠습니다.
담양은 저에게 희망입니다.
담양은 저에게 있어 만남의 광장입니다.
담양은 나에게 삶의 미래입니다.
담양은 저에게 희망의 빛입니다.
담양은 우리에게 청춘입니다.
담양 군민의 날 축하합니다.
담양 군민의 날 화이팅!
담양 군민의 날 행사를 축하합니다.